13절에서 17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3절부터 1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떼와 두 떼와 반 떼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날입니다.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으로 궁극적인 승리가 보장된 교회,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궁극적인 승리가 보장된 교회.
궁극적인 승리가 보장된
우리가 오늘날 이 교회라는 것은 이 핍박이 불가피한 그런 곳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왜 이 하나님의 교회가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고 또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변화를 주려고 그래요. 변화. 따라해 변화. 교회라는 것은 항상 변화를 추구하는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러나 세상은 변화를 좋아합니까? 싫어합니까? 엄청 싫어합니다. 안 변하려고 해요. 개인도 그렇고 나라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교회는 변화시키려고 그러고 세상은 변화가 안 되려고 그러고, 이러다 보니까 세상이 교회를 핍박하게 되는 거죠. 13절 한번 봅시다. 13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보니까 용이 이제 자기 땅으로 내어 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핍박한다고 그랬는데, 여자가 뭐라고 그랬어요? 교회라고 그랬죠. 여자. 그리고 남자는 예수입니다. 예수님. 왜 하우링이 생기지?
똑같은 데 버렸네. 그래서 남자를 낳은 여인은 바로 주님의 교회를 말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를 해산하는 교회. 따라해 예수 그리스도를 해산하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남자를 낳은 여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 또 기사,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승천, 그리고 재림과 영생의 진리를 보유하고 있는 이런 교회를 말해요. 그러니까 오늘날 이 교회도 우리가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진리를 보유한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핍박의 강도가 굉장히 강해요. 이게 이제 7년 대 환란 그 기간의 핍박이잖아요. 그 이유가 뭔가 하니까 12절 다시 봐봐요. 12절. 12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깨어있으며 이는 바간 세상이었으며 크게 내려.
그러니까 마귀가 자기의 때가 많이 남았어요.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마지막 날이 다 돼가고 예수님이 오실 날이 다 돼가니까 사단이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고 아주 엄청난 핍박을 가하는 거예요. 굉장한 핍박이 다시 말하자면 사단의 최후의 발악입니다. 사단의 최후의 발악.
사단의
사단의 최후의 발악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에 핍박받는 이런 교회는 어떤 교회냐면은 남자를 낳는 교회를 말하죠. 남자를 낳는 교회.
남자를 낳는 교회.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를 수태하여 해산하는 교회를 말합니다. 간단하게 말하면은 전도하는 교회를 말해요. 전도하는 교회.
전도.
그 전도하는 교회는 뭘 받는다? 핍박을 받는다. 박해를 받는다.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라는 데가 그렇잖아요. 교회라는 데는 그 존재하는 목적이 전도를 위해서 존재합니다. 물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은혜를 누리고 난 그 다음에 그 누림에 대한 응답으로 또 보답으로 감사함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바로 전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교회라는 것은 이것저것 따질 것 없어요. 전도를 열심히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전도를 열심히 하는 교회, 또 전도를 열심히 하는 성도.
이번에 우리 누님하고 이래 여동생들이 올라와가지고 뭐 이야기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성도들이 아주 기쁨을 누리고 예수님 만난 것에 대한 감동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교회가 좋은 교회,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런데 성도들이 정말로 삶의 기쁨을 누리고 또 우리 예수님 만난 것에 대한 그런 큰 감사를 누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기에 전도가 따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뭐가 따라야 돼요? 그러니까 전도를 안 하면은 성도의 삶에 절대로 기쁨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 전도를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하면서 우리가 열매를 맺고 또 새신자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면은 교회가 기쁨이 넘치고 하늘나라에 잔치가 벌어진다고 그랬잖아요. 예? 잔치가 어디에서 벌어져요? 하늘나라에서 벌어집니다. 아마 어제 우리 박인철 선생도 20년 만에 교회 처음 나왔으니까 하늘나라 잔치가 크게 벌어졌을 겁니다. 할렐루야. 또 다음 주 또 한 사람 또 새신자가 또 온다. 교회는 하여튼 무조건 새신자가 끊어지면 안 돼요. 새신자가 계속 교회에 오미 와서 또 정착을 하고 예수를 믿고 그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교회의 기쁨이 있고 성도들이 사는 즐거움이 있어요. 사는 재미가 나요. 이 교회가 막 새신자가 없이 그냥 기존 신자들만 맨날 왔다 갔다 하면은 나중에는 싸움밖에 일어날 게 없어요. 안 그래요? 그럴 수밖에 없잖아. 사람 사는데 뭐 할 말도 없고 만나봐야 그렇고 나중에는 막 티가 교회가 맨날 싸움하는 게 그래서 싸우는 거예요. 근데 새신자가 한 사람 딱 들어오면은 아이가 탄생한 기쁨이 그런 교회 넘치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14절 봅시다. 14절요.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그랬는데 이 큰 독수리, 무슨 독수리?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보호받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교회가, 그 여자라고 그랬잖아요. 그 여자가 뭐라고 그랬어요? 교회죠. 그러니까 교회가 독수리의 두 날개에 엎혀가지고 하나님의 광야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다 이 말입니다. 어디에서? 광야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다. 그러면은 여기에 독수리의 두 날개가 도대체 뭐냐? 에? 독수리의 두 날개가 뭐예요? 여러분, 이 독수리의 두 날개라는 것은 기적적인 하나님의 권능의 보호를 말하는 겁니다. 아니, 기적적인 하나님의 권능의 보호.
그러니까 뭐 광야를 또 막 엉뚱하게 광야는 신천지가 광야다 이래서 하면 안 돼요. 거기다가 엉뚱한 말을 갖다 붙입니다. 우리 성경 보면 한번 찾아볼까요? 출애굽기 19장 4절. 출애굽기 19장 4절. 출애굽기 19장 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내게로
여기 보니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다. 이게 독수리 날개거든요. 따라해 독수리 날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권능의 손, 하나님의 기적의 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광야 40년을 지내가지고 어디까지 데리고 들어갔죠? 가나안 땅으로. 이게 독수리 두 날개예요. 따라해 독수리 두 날개.
독수리 두 날개.
그리고 광야. 이런 개념인데 이걸 갖다가 여기다가 뭐 엉뚱하게 오늘날 교회가 신천지를 핍박하고 있다. 그러니까 광야가 어디다? 광야가 신천지다. 막 이런 식으로 엉뚱하게 해석을 하는 것을, 그건 아주 거짓말 해석입니다. 잘못된 거예요. 그 다음에 신명기 32장 11절. 신명기 32장 11절. 신명기 32장 11절 12절 봅니다. 11절 12절. 10절부터 봐봐요. 10절, 10절, 11절, 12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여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도다. 그 위에 10절에 보니까 광야에서 따라해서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셨도다. 이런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독수리 두 날개로 업어서 광야로 데리고 가서 거기에서 보호한다는 이런 것은 하나님 자신의 그야말로 기적적인 권능의 보호, 이런 것을 상징하는 그런 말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교회를 끝까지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를 절대로 하나님은 놓치지 않아요. 때로는 교회가 좀 허술하게 보이고 교회를 정부가 박해를 하고 또 이 무슨 여러 가지 많은 일을 벌입니다만은 결국 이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보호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본문 15절을 다시 한번 봅시다. 요한계시록 12장 15절. 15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뭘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그러니까 이 하여튼 뱀이 마지막 발악을 하는 겁니다. 어쨌거나 간에 교회를 쓸어버리려고, 교회를 없애버리려고, 하여튼 이 지구상에서 교회를 박해를 해가지고 교회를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하는 것이 이 뱀의 목적이, 뱀의 목표고, 뱀의 입에서 물을 강같이 토하여서 피난하고 있는 여자를 수장시켜버리려고 그래요. 물 속에다가 교회를 수장시켜버리려고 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용이 토하는 이 강물이라는 것은 아주 많은 환난, 또 극단적인 박해, 고난 이런 것을 말하는 거죠. 시편 18편 4절 한번 봅시다. 시편 18편 4절. 시편 18편 4절. 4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망의 줄이 나를 얼고 불의의 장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그러니까 이런 핍박이 교회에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또 이사야 43장 2절 봅시다. 이사야 43장 2절. 이사야 43장 2절. 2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예. 여기도 보니까 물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물은 물론 여러 가지 많은 박해와 환난과 고난과 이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용의 입에서 나오는 물의 정체가 도대체 무엇이냐? 물의 정체.
물의 정체.
용의 입에서 막 뿜어져 나오는 그 물의 정체를 이렇게 신학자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무신론 사상. 무슨 사상?
무신론.
무신론, 유물론이죠. 또 유물론적 사상, 그 우상숭배, 불신앙, 세속적인 유혹, 기독교 박해, 권력, 정권 이런 거 말하잖아요. 그 다음에 또 인간의 이성, 과학지상주의, 황금만능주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 깊숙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교회가 파괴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단의 세계라는 것은 하여튼 교회를 막 파괴를 하려고 얼마나 발버둥을 치는지 몰라요. 하지만 교회는 절대로 파괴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다시 요한계시록 12장 17절 한번 봐봐요. 17절. 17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여기 보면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 따라해봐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
하나님의 계명을 예수의 증거를
이 사람들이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막 물을 토하는 용이나 뱀이나 이런 것들이 무서운 게 아니라 진짜 무서운 사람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 할렐루야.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참 교회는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결국은 승리자가 된다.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인데, 그 16절 17절은 내일 새벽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엄청난 핍박을 받아요. 그러나 핍박을 받지만은 하나님은 그 핍박받는 교회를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교회가 무너지지 않아요. 교회를 갖다가 얕보면 안 돼요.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이 돌보시고 지켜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성파워를 가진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 믿는 증거를 가진 자들은 아무리 그 사람들을 세상이 이기고 싶어도 이길 수가 없죠. 날마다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환난 많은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우리가 이렇게 약한 원수마귀 사단들로부터 많은